가락마을 육 단지 칠 단지 중S클래스 청약 핵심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티비 김영주입니다. 세종 가락마을 육 단지 칠 단지 중S클래스 청약일이 이 일 남아 있습니다. 청약 신청 대상이 되면 무조건 청약하는 곳이 되겠습니다. 가락마을 육 단지 칠 단지 청약 일시를 보면 특별 공급이 삼월 이십일일 월요일자 다음 주 월요일에 시작되고 일반 일 순위가 삼월 이십이일 화요일에 있을 예정입니다. 일반 이 순위는 생략했습니다. 지금 일 순위에서 거의 마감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당첨자 발표는 삼월 삼십일 수요일에 있겠습니다. 접수 방법은 청약홈을 통해서 하시면 되는데 어, 육 단지, 칠 단지 동시 신청은 불가하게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육 단지, 칠 단지가 같기 때문에 육 단지와 칠 단지 중에서 선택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배정 물량은 육 단지는 전용 오 구 타입으로 백사십삼 세대이며 특공이 구십일, 일반이 오십이 세대로 배정이 돼 있고, 어, 칠 단지 같은 경우는 전용 면적 팔십사 타입으로 오십육 세대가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특공이 삼십육 세대, 일반이 이십 세대로 배정되어 있고 육 단지, 칠 단지 전체적으로 백구십구 세대가 공급될 예정입니다. 신청 자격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신청 자격은 세종 전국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해당이 되는데, 세종에서 일 년 이상 거주자를 우선으로 육십 퍼센트를 배정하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전국으로 배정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 여기는 청약 과열지구, 투기 과열지구이기 때문에 이 조건이 갖춰져야 되는데 이십사 개월, 청약통장 이십사 개월이 경과해야 되고 예치금액 이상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대주일 것, 그 다음에 오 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을 것, 그 다음에 이 주택이 아닐 것, 요렇게 조건을 갖춰져야만이 신청 자격이 되겠습니다.
일반 당첨자 선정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전용면적 팔 호제곱미터 이하에서는 가점제 백 퍼센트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어, 당첨자 선정 방법은 순위별 자격 요건, 순위별 자격 요건이라든지 세종시 일 년 이상 거주는 다 동일하다고 볼 경우에는 일 순위 내에서 동일 지역 경쟁 시 당첨자 선정 순처, 순차에 의해서 되는데, 즉 가점에 의해서 되겠습니다. 그러면 점수가 동점일 경우는 추첨제 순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지금 당첨자 순, 선정 순처, 순차는 점이 높은 순으로 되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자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특별공급 신청 자격, 자격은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만 십구 세 미만의 자녀 세 명을 둔 사람이 되었고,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혼인기간이 칠 년 이내인 자, 생애 최초는 생애 최초를 주택을 구입하는 세대주, 노부부 부양 같은 경우는 직계 존속을 삼 년 이상 부양하고 있는 세대주, 다자녀하고 신혼부부는 무주택 세대원도 해당이 되겠습니다. 특공 당첨자 선정 방법을 한번 보면 다자녀 가구 같은 경우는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우선순위 배점표에 의해서 진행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배점표 점수가 동일 점수로 있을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 수가 많은 자, 그 다음에 자녀 수도 똑같으면 연령이 많은 자 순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겠습니다. 신혼부부 같은 경우는 소득 기준으로 선정을 하는데 소득 기준이 백 퍼센트 이하인 자한테 오십 퍼센트를 배정하고 맞벌이 같은 경우는 백이십 퍼센트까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백사십 퍼센트 이하인 자한테 이십 퍼센트를 배정하고 여기서도 맞벌이는 백육십 퍼센트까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소득 기준은 초과하나 부동산가액이 충족한 자를 대상으로 삼십 퍼센트를 배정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번, 이 번이 안 되신 분들은 다음 이렇게 순차적으로 탈락자들은 와서 다시 한번 요 삼십 퍼센트 추첨제에 다시 한번 할 수 있겠습니다. 생애 최초도 소득 기준을 보는데 소득 기준 백삼십 퍼센트 이하인 자한테 오십 퍼센트를 배정하고 소득 기준 백육십 퍼센트 이하인 자한테 이십 퍼센트를 배정합니다. 그런데 이제 소득 기준은 초과하나 부동산 가액을 충족하고 그 다음에 일 인 가구를 대상으로 삼십 퍼센트 물량에 대해서 추첨제 진행 방법이 되겠습니다. 뭐 이쪽에서 탈락되신 분들은 다시 한번 이쪽에 와서 추첨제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노부모 부양 같은 경우는 가점제를 적용하겠습니다. 동점일 경우에는 추첨에 의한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분양 가격과 실거래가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오구 A타입 분양가가 일억 육천육백팔십이만 원에 나왔고 팔십사 A타입 분양가가 이억 이천이백오십이만 원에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구 타입 이십이 년도 실거래가 평균이 사억 삼천구백팔십팔만 원, 그 다음에 팔십사 타입 같은 경우는 육억 천삼백삼십삼만 원이 평균가액에 나왔습니다. 이 오구 타입 차액을 보면 약 이억 칠천 정도 차익이 나고 팔십사 타입 차익 같은 경우는 약 삼억 구천 정도 차익이 발생되고 있습니다. 신청 되-, 조건이 되신 분 같으면 특히 가점이 높은 분은 무조건 청약을 신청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뭐 계약금이라든지 잔금 요거에 상관없이 신청하시고 당첨된 이후에 실거주 요건이 없기 때문에 전세라든지 이런 방법으로서 어, 자금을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즉, 어, 계약금의 십 퍼센트만 보유하고 계시면 잔금 처리하는 데는 큰 무리가 없을 걸로 보여집니다. 모두 다 당첨되기를 기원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